어깨 올리지 말고, 어깨 올리지 말고, 오른쪽 발도 왼쪽 발 치면 자꾸 기울잖아.
자세가 뭔가 비율적인 게 있는 거죠.
얘가 일을 덜 하고 있는 거야. 조금 같이 일해주면 좋은데
아, 감독님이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자세?
최소한 지면에서 너무 많이 들려고 하지 않고 처음에는 끌고 가도 된다. 뛰는 페이스가 뭐 삼십 분이라든가 뛰는데 무리 없을 때 나중에는 내 발로 내가 들어서 간다는 그런 느낌으로 가기를 추천을 드려요.
음, 어, 어,
그냥 앞으로 전진하는 운동이니까 내 체중도 앞으로 같이 이동시켜준다.
음, 음,
꿋꿋하게 서서 하는 동작은 거의 제자리 걸음의 요 동작이잖아요.
그쵸, 그쵸.
근데 앞으로 이동한다 그러면 살짝 앞으로 숙여주는, 여기에서 정말 숙이는 게 어렵다 하시면은 이 머리가 우리가 무겁잖아요.
어, 어, 음,
요 턱을 여기 가볍게 내려놓는 느낌.
음,
이게 들고 뛰다 보면 자꾸 이렇게 상체가 세워져요.
그쵸.
얘를 편안하게 내려놓고 앞에 전방 한 십오 미터 정도 내려보면서 앞으로 가는 방향으로 나의
음.